도아가 키울 골드가 아까워서 골두꺼비한테 갔다가 개처맞고 온 아사닥씨 또 뭔 개짓거리를 할 모양인가 보다.
행운의 상징인 내가 이런 결말을 내는 건 말이 안 된다. 인정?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해야 하는 것처럼 손해를 봤으면 메꾸면 되는 법이죠. 10,000골드 정도 손해봤으니 이걸 메꾸는 방법은 단 하나. 바로 야수의 심장만 가능하다는 모두가 두려워하는 보석 파친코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강심장만 할 수 있는 10레벨 보석을 도전해보죠.
어?
제가 10레벨이라고 했던가요? 잘못 쳤네요. 9레벨로 가겠습니다. 9레벨 홍염과 멸화의 가격 차이는 2만 골 정도 나는군요. 그럼 어디 시작해보자고. 해에 있는 멸화 3개를 제물로 바쳐서 9레벨 멸화를 특수 소환한다.
가자!
이런 개시부랄, 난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둠강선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아사닥씨 몇만 골 손해봤다고 몇십만 골 도박을 할 모양인가 보다. 멈추는 게 좋아 보이는데.
9레벨 홍염 2개를 사주고 방금 뽑은 이개버러지 같은 홍염을 융합시켜서 십덕상 가겠습니다. 난 물러서지 않는다고. 둠강선 어디 한번 붙어보자고.
또 둠 또 그러시네. 붙어보자고요.
10레벨 보석 도박은 엄청난 리스크를 거는 진짜 야수의 심장들만 할 수 있는 강심장 도박이다.
홍염을 뽑으면 20만 골 손해, 멸화를 뽑으면 20만 골 이득. 손이 벌벌 떨린다. 그치만 여태까지 개똥낙했으니 이제 보상을 받을 타이밍이야. 성공은 종종 실패가 불가피한 것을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 달성되는 법. 지금이 바로 그때다. 루페온 신이시여, 제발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강한 나선한 강화.
나선한 강화란 수를 빙빙 돌리며 한 곳으로 집중시키는 고도의 꼴값 기술이다.
붙어보자고요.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내 애교를 받아라. 알아다 받아라. 알아다, 알아다 받아라.